요거 송이버섯이랑
응. 이거.
관자 복래교?
응.
아, 맞다. 요거랑 새우창.
응. 솔직히 나는 안 사겠다는 마음으로 간 거야 그냥.
나 죽을 뻔했어 진짜.
이게 너무 좋아 그냥.
아, 응, 응,
근데 딱 나서 절대 안 오를 그래서 엄마 보고 나서 나오면서 근데 이 돈이면
응, 응,
맛있어.
응, 응.
들어가 있어서 조금 매우실 수 있으세요?
응.
식사하시면서 기호에 맞게 조금씩 넣어드리고
아, 그래? 맛있겠다.
관자복래교, 송로버섯하교, 그다음 제비집 게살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이거 비주얼 봐.
응, 그러니까
응.
스튜디오 차리고 싶어.
어,
그러니까 외주 회사지 따지고 보면.
응. 맛있어. 뭐 먹었어? 이거? 응?
음.
음. 음.
<laughs> 너무
찍지 말고 먹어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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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어. 응.
진짜 좋긴 좋거든.
근처에? 응,
건너면 선유도 공원, 고개 돌리면 여의도, 이쪽 돌리면 양화대교, 길 건너면 합정, 막 이런 동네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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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아버지랑 오면 진짜 좋아요.
응. 오,
음, 맛있어. 몰라.
음,
괜찮네요.
음. 거 아니야?
아, 진짜 맛있다.
그지?
여기 오길 잘했다.
응.
이거 진짜 맛있다. 왜 좋아하는지 알겠다.
그지?
소스 부어드리겠습니다.
막 진짜 구조 바꾸는 정도로 하고 이게 아니라
응. 응. 아예 구조를 바꾼다고? 음.
이쪽은 흑임자 두부입니다. 이쪽은 단콩 같이 드시면 됩니다. 결제는 좌석에서 가능하셔서 말씀해 주세요.
음.
맛있다. 그래도 베란다에 넣어놨어.
어, 나 그 콩 싫어. 그거 하나만 줘.
알았어.
됐어.
엄청 고소하네.
음. 흑임자 죽인데 푸딩으로 만든 것 같아.
음. 팥 느낌이야, 팥.
맛있네.
이거는 우리 부모님이 딱 좋아하시는 거. 뭐 사줬더라, 내가 저번에. 아, 그때도 맞아. 그때도 꽤 가격 나간 거긴 했지만.
음.
저희 라구 파스타는 생면이라 금방 불기 때문에 잘 섞어서 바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음.
깜깜하다. 온다고 하는데? 먼저 온다 그래? 어, 맛있겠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얘기해봐.
네, 잠시만요. 그럼 어떻게 드릴까요?
음. 음. 소스 맛있다. 팝콘 치킨 같아.
엄마 봐. 엄마 거 좋다.